안녕하십니까. 대구 동구 혁신도시 제스카입니다. 자, 제네시스 DH 차량입니다. 자, 에쿠스 기어봉 시공을 했습니다. 자, 자, 시동을 걸면 이렇게 세리머니 기능이 되고, 이제 파킹 시 이렇게 흰색 부분이 숨쉬기가 됩니다.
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한 건과 충격 감지 녹화 한 건이 발생하였습니다.
자, 옆 사이드는 비상 깜빡이, 비상 깜빡이 스위치가 작동되고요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크락션은 P 스위치는 크락션으로 작동이 됩니다. 그리고 어, 이거는 푸시 타입이라서 이렇게 기어 레버를 잡고 손으로 눌러서, 눌러서 후진, 자, 후진하면 비상 깜빡이 후감이 지원이 됩니다. 자, 에쿠스 기어봉하면 후감이 되고, 그 다음 엔디는 안 눌러도 됩니다. 자, 엔디 이렇게 되고, 스포츠 모드, 자, 계기판 보세요. 자, 이 단, 일 단, 이 단, 일 단 이렇게 작동됩니다. 자, 다시 파킹해 놓으면 숨쉬기 되고, 자, 그리고 운행 중 급감속 이십 킬로미터 급, 급감속이 되면 자동으로 비상등, 어, 사회가 작동이 됩니다. 자, 이상 대구 동구 혁신도시 JS카 제네시스 DH 에쿠스 기어봉 작업이었습니다.